아멘.
아멘. 이 시간 열납된 나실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볼 건데요. 혹시 커피 좋아하시나요? 그러면 루악 커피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발음이 조금 어렵긴 한데 루악 커피. 유명하기도 하고 또 굉장히 비싼 커피 중에 하나인데요. 비싼 이유를 아시는 분이 몇 분 계신 것 같네요. 참고로 커피는요, 커피 나무에서 열립니다. 그 조그마한 우리가 원두라고 부르는 게 이제 나무에서 따서 그 수확한 커피를 말려서 건조해서 이제 로스팅이라고 일정한 기계 안에 이제 원두를 구워요. 그리고 그 구운 로스팅한 커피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가공하거나 뭐 내려서 마시거나 하는 게 우리가 즐겨서 마시는 그 커피입니다. 그런데 이 인도네시아라든지 동남아 등지에 나오는 루악 커피라는 건 한 단계를 더 거칩니다. 커피 열매를 땄어요. 이제 따서 놔두면 사향고양이에게 먹여요. 사향고양이는 기가 막히게 잘 익은 열매만 골라서 먹는답니다. 먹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싸요. 쌉니다. 근데 우리도 왜 수박이나 참외 같은 거 먹으면 씨는 소화가 안 되고 그대로 나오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사향 고양이가 먹고 싼 그 똥 안에는 커피 그 원두 열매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사향 고양이의 내장기관을 거치면서 이 소화되는 과정 속에서 커피 그 원두의 원래 쓴맛이나 떫은 맛이나 안 좋은 맛은 오히려 빠져나가고 커피 그 특유의 좋은 맛과 향은 더 뭐 살린다고 그렇게들 합니다. 그래서 고양이 똥 속에서 다시 원두를 건져내서 판 게 루악 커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양이에게 먹이는 과정, 또 똥을 싸면 거기서 건져내는 과정, 손도 많이 가고요. 먹고 배출하는 그 과정에서부터 원두를 다시 채취하기 때문에 생산량이 당연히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과정으로도 희소성으로도 이 루악 커피라는 게 비싸다고 합니다. 고양이 똥이 소망이 아니고요. 그 안에 있는 커피가 소망입니다. 다른 예입니다. 요즘에 여름이라서요, 과일이 잘못하면 상해요.
상하고 썩은 과일은 당연히 버립니다. 다만 농부라든지 과일을 좀 아시는 분들은 지금 이 과일은 썩었고 상해서 먹는 거로는 별로 어렵겠다 싶지만 그 과일의 씨앗은 여전히 생명력이 있죠. 혹여 관심이 있거나 계획이 있어서 그 씨앗을 심고 잘 가꾸면 크면 그 해당 열매가 나올 수도 있는 일입니다. 겉은 상했거나 썩었을지라도 씨앗의 생명력만큼은 여전하죠. 우리의 삶도 그럴 줄로 압니다. 우리의 겉은 마치 고양이 똥처럼 볼품없어 보이고 습하고 뜨거운 날씨에 상한 과일 같아요. 가치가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우리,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든 자학을 하시든 그런 우리에게도 우리의 그 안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은 뭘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오늘 삼손의 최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사사기에서 가장 유명한 사사를 뽑으라면 단연 삼손입니다. 크리스천이 아닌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삼손은 아실 줄로 압니다. 힘의 대명사로 통하죠. 삼손이 사사 중에 가장 유명하지만 반대로 사사 중에 가장 사사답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사, 당시의 그 지도자인데 이 지도자가 이런 삶을 살았다라고 이제 사사기 14장에서 보여주는 그 시작은 그가 사사로서 어떤 역할을 했다 이게 아니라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겠다고 부모님께 떼를 쓰는 모습, 그리고 기어이 결혼식을 추진하는 게 삼손의 등장의 시작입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이제 가다 오고 가는 길에 사자를 손으로 찢어 죽여서 시체를 만집니다. 삼손은 참고로 나실인이라고 해서 구별된 사람이었는데 나실인의 그 규약 서원을 깼어요. 또 나중에 다시 그 사자 있는 곳에 가보니 시체에서 이제 벌들이 벌집을 짓고 꿀이 나옵니다. 그 꿀을 찍어 먹어요. 시체의 것을 만져서 나실인 규약을 또 깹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결혼했던 그 블레셋 여인과 별거를 하게 되었는데 그 사이에 이 여인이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갔다네요. 분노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여우 300마리를 잡아다가 이들의 꼬리에 횃불을 묶어가지고 블레셋 사람들 땅에 불을 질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런 삼손을 유다 지파를 이용해서 위협을 하고요. 같은 동족인 유다 지파는 자신들이 살아남기 위해 삼손 당신을 죽이지는 않겠다, 저들의 요구대로 사로잡아서 보내만 주겠다 해서 밧줄에 꽁꽁 묶어가지고 보냈습니다. 블레셋 진영으로 포로로 넘어간 삼손은 힘으로 밧줄을 끊고 라맛 레히, 나귀 턱뼈라는 뜻의 그 지역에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턱뼈로, 무기라고 할 수도 없는 그것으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였습니다. 목이 말라 하나님께 갑자기 간구하자 샘이 솟아나고 삼손이 소생하죠. 이게 14장에서 15장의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삼손이 사사, 지도자로서 한 게 있나요? 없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16장, 삼손이 이번에는 블레셋의 가사라는 도시에 가서 기생을 만났습니다. 이제는 나실인의 구별됨은커녕 작정하고 음란한 삼손입니다. 기생에게로 들어갔습니다. 한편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이 기생과 머문 그 성을 포위했는데 앞전에 나귀 턱뼈만으로 자기 편이 1000명이나 죽은 사건이 있다 보니까 함부로 접근은 못하고 일단 성을 포위하고 기다리자. 이제 한밤중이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기생과 동침했던 삼손은 그 밤중에 일어나서는 자신이 머물렀던 그 성문의 성의 성문을 손으로 뽑았습니다. 성문, 문 빗장, 이제 성문에 지탱하게 했던 그런 문설주들을 다 뽑아가지고 메고 챙겨서 헤브론 앞산에 다 놔두고 갑니다. 참고로 헤브론은 유다 지파 지역이고요. 과거 갈렙이 차지했던 그 땅입니다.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하도 우기니까 자신을 포로로 잡아야만 했었던 유다 지파 사람들에게 좀 보라고 놓은 것 같습니다. 너희를 위협했던 그 성의 성문을 내가 이렇게 뽑아왔어. 성문이 없어요. 이제 그 성에는. 지금이 기회야. 갈래? 이렇게 물어보는 것처럼 했습니다. 다만 그러나 유다 지파는 이후에 아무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회인데 그냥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삼손은 삼손대로 사사로서의 역할을 전혀 안 하고, 유다 지파도 자신들 살겠다고 동족 삼손을 포로로 보내더니 이번에는 기회를 전혀 활용하지 않고 그냥 주저앉아 있습니다. 삼손도 유다 지파도 이스라엘 전체적으로도 모두 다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성문을 통째로 뽑아냈던 이 사건 다음에 등장하는 게 그 유명한 들릴라 스토리입니다. 삼손과 들릴라 이야기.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아실 줄로 아는 유명한 이야기죠. 그런데 들릴라 스토리에 상관없이 우리가 따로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제가 앞서 삼손 스토리를 14, 15, 16장 쭉 요약해드리면서 몇 번 언급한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인 나실인입니다. 나실인 들어보셨죠? 원래 뜻은 구별된 자라는 뜻이고요. 나실인이라는 게 이제 구약에 있는데 삼손이나 사무엘은 평생 나실인으로 드려진 특이한 경우이고요. 보통은 일정한 기간 동안만 내가 헌신하겠다, 뭐 서원하는 게 있다 등의 이유로 이제 나실인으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서원하여 드리는 겁니다. 헌신하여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자신을 나실인으로 드린 그 기간 동안에 이제 구별된 자로 하나님께 나를 드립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제한 사항이 있습니다. 세 가지. 민수기 6장에 자세히 소개되는데요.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 포도나무에서 나는 것, 포도나무에서 나는 것에 대해선 어떤 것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생각나는 게 있죠? 포도주. 당연히 안 됩니다. 두 번째 제한 사항은 시체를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혹여 우리 일가 친척 가족 중에 장례가 나면 당연히 하필 내가 나실인으로 서원한 그 기간에 장례가 나면 치를 수가 없고요. 이제 민수기 6장에서 자세히 소개하는 다른 예가, 혹시 내가 나실인 서원을 드리는 이 기간인데 내 옆에서 누가 갑자기 죽어요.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수습을 하느라 시체를 만졌으면 이제 나실인의 그 서원이 깨졌다고 봅니다. 서원을 취소하고 머리를 밀고 산비둘기 혹은 집비둘기 두 마리를 제물로 드리고, 서원을 일단 한번 이제 나실인으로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한번 했던 그것을 나중에 날짜를 따로 다시 잡아서 드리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나실인의 제한사항 세 번째는 서원한 그 기간 동안에는 머리에 삭도를 댈 수 없다, 즉 머리를 깎을 수 없다입니다. 참고로 삼손은 아시는 것처럼 나실인으로 평생 이제 드려야 한다는 그 여호와의 사자의 명령이 출생 전에 이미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손은 머리를 자른 적이 없죠.
나실인으로 드려진 삼손에 대해서 나실인이라는 게 어떤 사람인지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그러면 그동안 삼손의 삶은 어땠나요? 사사 역할은 일단 전혀 안 했습니다. 나실인으로서는 어땠을까요? 시체를 만진 정도가 아니라 사자는 맨손으로 찢어 죽이고, 사자의 시체를 며칠 후에 가서 다시 한번 또 만지고 그 시체에서 난 꿀을 먹고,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또 죽이고 어떤 때는 한 번에 1,000명을 죽였고, 시체에 대해서는 그다지 낯설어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포도나무의 어떠한 소출에 대해서는 먹지 말라 했는데, 삼손의 삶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첫 등장은 내가 블레셋 여인 이 사람을 사랑한다, 결혼하겠다, 결혼식을 열었습니다. 어떤 때는 기생의 집으로 갔고요. 어떤 때는 들릴라하라는 이 여인하고도 지냈습니다. 일단 결혼식이 꼈으니 포도주는 안 먹었을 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나 혼인잔치 때도 포도주가 등장을 했죠. 포도나무의 어떤 그 관련된 것도 다 먹었을 거고, 시체는 수시로 만지고 살았습니다. 이제 남은 거 하나가 그 머리카락입니다. 아니면 이 나실인의 이 규례를 어겼으면 내가 어겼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거를 드립니다, 비둘기를 드리고 머리를 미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삼손은 그렇게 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의 삶의 모습, 정황, 또 그렇게 했다는 기록은 당연히 없고요. 워낙 자기 마음대로 여인을 탐했다가 자기 힘을 과시했다가 사사 역할은 전혀 안 했다가 마음대로 살았던 그 삶에 나실인의 서원을, 이 규례를 어겼으니 이렇게 하겠다고 했을 리는 없어 보입니다. 그나마 머리카락 하나 남은 거죠. 결국 잘 아시는 것처럼 삼손은 그 머리가 들릴라라는 여인의 유혹에 넘어가 머리가 잘리고 힘이 빠지고 눈이 뽑히고 패하게 됩니다. 다만 이 모든 과정을 삼손이 단순히 머리카락을 내주었기 때문에 그의 힘이 빠졌다, 단순히 이렇게 율법적으로 접근하신다기보다는 반대로 오랜 시간 동안 나실인으로서의 그 구별된 삶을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참고 참고 참다가 그의 머리카락을 자르시고 비둘기 대신 두 눈을 받아가셨나라고 보셔도 맞겠습니다.
사실은 머리카락이 잘려서 힘이 빠졌다라는 자체보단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셨구나라고 보는 게 더 맞죠. 이렇게 머리카락이 잘리고 힘이 빠진 삼손이 블레셋인들에게 사로잡혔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눈이 뽑혔습니다. 그런 채로 끌려갔어요. 나실인이었지만 그 서약을 늘 어기며 살았고 한 번도 속죄한 적 없고 제물 드린 적 없던 삼손은 나실인의 그 규례대로 어겼을 때의 그 방침대로 머리가 밀림을 당했고 비둘기 두 마리 대신 눈을 들인 그런 꼴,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삼손이 과연 믿음으로 산 사람일까요? 그런데 히브리서 11장에 신기한 이름이 한 명 등장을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32절과 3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이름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아멘. 믿음장으로 불리는 이 히브리서 11장은 분명히 방금 보신 것처럼 삼손도 믿음의 조상 중 한 명이다라고 이름을 떡하니 올렸습니다. 예컨대 그를 통해 그의 믿음으로 나라를 블레셋을 이겼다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눈이 뽑혔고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어 보이는 삼손. 여태까지 자기 개인을 위해서만 살아왔는데 그가 버젓이 히브리서의 믿음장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마치 상하고 썩은 과일처럼 이제는 아무 소망이 없고 내다 버려질 것만 같은 그의 삶에 어떤 일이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어떻게 받으신 걸까요? 이제 삼손의 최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손이 두 눈이 뽑혀서 끌려간 후 머리카락이 다시 나기 시작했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블레셋인들이 다곤의 신전에서 축제를 벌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블레셋 사람들 자신들의 원수 삼손을 드디어 잡았다, 이겼다, 우리가 믿는 다곤 신을 찬양하자라는 겁니다. 블레셋인들은 두 눈이 뽑히고 자신들에게 잡혀있는 그 삼손을 불러내서 재주를 부리게 하자, 약 올리겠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삼손을 불러냅니다. 눈이 없는 삼손은 이제 그냥은 나올 수 없으니 자신을 안내하는 소년의 안내, 부축에 따라 가는데, 삼손이 그 소년에게 자신을 그 신전을 버티고 있는 기둥 그 자리로 안내를 해달라 요청을 했습니다. 그 기둥이 있는 자리 그곳에서 삼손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며 삼손 스토리가 마무리됩니다. 사사기 16장 28절부터 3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나의 죽을 때 아멘.
삼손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겉으로는 눈이 뽑혀 아무 소망이 없고 도저히 회복의 가능성이 없는 삼손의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블레셋 사람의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단순히 삼손 개인의 원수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블레셋 사람들의 모임은 다곤신을 찬양하는, 삼손이 믿는 여호와보다 우리 다곤신이 강하다 찬양하자라는 자리였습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하나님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원수를 갚게 하옵소서. 그리고 기둥을 무너뜨리며 그들과 함께 최후를 맞이하는 것으로 삼손은 출생 때부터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 이스라엘을 블레셋에게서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그 예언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최후의 순간을 통해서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마치 상하고 썩었고 겉으로 보기에 아무 가망이 없어 보이는 삼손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렇게 그의 기도를 들으시며 과거 이스라엘에게 삼손을 통해 약속하셨던 구원 약속을 이렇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참고로 이때 삼손이 죽인 사람들의 숫자가 이제 그보다 좀 앞절에 보시면 옥상에 있던 사람만 3,000명이었다라고 언급이 됩니다. 옥상만 3,000명. 그러니까 신전의 옥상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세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훨씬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다 삼손의 그 기도와 기둥이 무너지며 정말 셀 수 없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죽음을 당하며 이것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금까지 삼손의 최후를 살펴보았습니다. 사사이지만 사사 노릇을 한 적이, 지도자이지만 지도자 역할을 한 적이 없습니다. 나실인이지만 전혀 나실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 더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나실인의 규례를 어겼지만 속죄의 제물로 무언가 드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 삼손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겉으로 보기에 두 눈이 뽑힌 그 몰골과 그동안의 삶의 모습, 신앙적으로 이처럼 자기 마음대로인 그 처참하고 온전하지 못한 이런 삶이 도대체 어떻게 제물로 드려지겠나 싶은 그 삼손을 받아 주셨습니다. 다만 머리가 밀리고 두 눈이 뽑히는 그 상황으로 말이죠. 마치 나실인이 그 규례를 어겼을 때 머리털이 밀리고 비둘기 두 마리를 드려야 했던 것처럼 비둘기 대신 눈이, 그리고 들릴라라는 여인을 통해 머리가 밀리며 자신의 삶을 마지막에서야 드리고 기둥을 무너뜨리며 최후를 함께하며 하나님의 약속, 블레셋으로부터의 구원 약속을 참 안타깝게 이루어 갔습니다. 삼손의 나실인으로서 마지막에 드려지는 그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지금 영적인 상태는 어떻습니까? 삼손과 같이 처참하신가요? 이렇게 살면 하나님 영광 가리는 것 같아 죄송하지만 내 마음대로 어쩌기 힘든 그 상황, 모습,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으시고 인내하시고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와 상관없이 자신의 영광을 하나님의 방법과 시간과 계획으로 드러내십니다. 다만 삼손의 삶은 절대로 배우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그런 삼손까지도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셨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기 바랍니다.